어머, 거의 떨어질 듯이.
그래, 좀 아니 안쪽으로 좀 넣어주지.
아니, 본인이 저걸 좋아해요.
너무 끝에다가.
저렇게 끄트머리에 자는 걸 좋아해요.
에이.
어머, 이불도 안 줘, 이불도 안 줘.
근데 신혼 때는 다 그냥 안고 자지 않아요? 신혼 때는 안고 자지 않나?
그치, 신혼이잖아.
네. 아, 10년 차 된 것 같네.
기본적으로 또 일찍 일어나네, 7시면은.
어머.
아이고.
아, 그래 딱 일단 뽀뽀 딱 하고.
와.
아.
못됐다.
근데 집이 너무 예뻐요.
작년이었죠. 작년에 이제 첫 자가를 마련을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사실 그 집도 뭐 신혼집을 새로 구하고 뭐 하는 것보다 들어와라. 그래서 이제 몸만 들어왔죠.
아니, 제가 그 결혼 전에 이미 인테리어 공사를 다 해놓은 집이었어요. 그러니까 신혼집이라고 생각 못하고.
본인 집에 들어온 거예요?
그러니까 저 박군처럼 똑같은 거야.
네.
똑같네요. 그럼 지금 그냥 살고 계신데 들어온 거예요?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똑같다. 혹시 뭐 들고 들어왔어요?
아무것도.
몸만, 그냥 몸만.
아, 저는 근데 이제 결혼하고 난 뒤에 그건 들고 들어갔습니다. 그 혼수로 건조기하고 세탁기는 들고 들어갔어요.
와, 집 구경하자. 와, 집이 너무 예뻐요.
진짜 예쁘다.
우와.
그래도 좀 감각이 있네. 레제가 감각이 있네.
감각이 좋네.
뭐지? 우와, 뭐야? 정원이 있어요?
정원도 만들었어요.
예쁘다, 예쁘다.
베란다도 있어. 너무 예뻐.
예뻐, 예뻐. 주방도 예쁘다.
여기는 유럽인데 주방은 거의. 혹시 나중에 나 이사 가면 그때 좀 와가지고 <laughs> 좀 해줘.
아, 제가 예. 도와드릴게요. 예.
아니,
이거는 디자인을 본인이 직접 하신 거예요?
네네. 제가 다 거의 한 6개월 정도 구상하고 이제 다 디자인하고.
아이고, 감각이 있어.
나중에 와가지고 좀 저 의뢰를 할 테니까.
레제가 또 이제 저런 쪽으로 좀 미대 나왔죠, 미대.
아니요.
어머, 아닌가?
네. 언론 정보 나왔어요.
아.